경사경사아니 무슨 단체가 원플러스 원도 아니고 나무제야 아무 죄 없어 또 시작됐네 복정에 둘린 노래 걱정해, 걱정해 무한도. 뭐라고 있나 보지? 지나다고이러고 뭐 싶어서 이했던게 아니야 상황이 날 그렇게 몰아졌어혹치도살수 있었는데 그쪽에서 날 바꿀게 만들었어 이 타타도 타타는 돌린 노래 이 걱정에 걱정에 이거 아주 좋은 노래입니다. 음. 자, 답을 줘. 자, 나한테도 모두 다 찼어요. 노래, 이 법정에 법정에 무면 노의이 타타고 타타는 불림도 이, 이 법정 아 잠시만요 아 오늘 재판은 아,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